오늘도 뜨겁게 타오르는 분석장입니다. 앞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고객님 중에 이제 제가 모시는 고객님 중에 유튜버 분이 계세요. 이 유튜버 분이 이제 이것저것 이제 영상을 좀 쓰시는, 이 그 영상에 이제 BGM을 쓰시는데 그 BGM을 좀 만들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이번엔 저희가 이제 지금 개발 중인 베타긴 한데, 알파긴 한데 그 음악을 BGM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을 지금 개발 중에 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간단하게 아직 알파니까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dataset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이후에 이제 저희 고객님 걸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. <clears throat> 간단하게 말하면 작곡하는 AI가 맞는 것 같아요. 자, 노래 한번 들어보실게요. 1번 노래입니다. 자, 뭔지 아시겠죠? His Pirates, 캐리비안의 해적에 나오는 BGM입니다. 두 번째는 <clears throat> 굉장히 유명한 복싱 영화 록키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에 제가 사용한 거는 이 작곡하는 AI의 신경망은 전부 다 딥러닝으로 만들어진 겁니다. 일단 학습을 100번, 그러니까 책 한 10권으로 학습했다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 두 곡 자체에 대한 이 음표가 담긴, 예, 음표가 담긴 이 악보를 10번 정도 읽은 가곡이 되겠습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약간 캐리비안의 해적이 조금 더 세긴 한데, 로키도 있기 때문에 곡 초반에 이제 좀 끌리는 거를 느껴지죠? 끌리는 게 좀 느껴지시죠? 이 앞부분에서. 요거는 책을 이제 한 100번 정도 읽은 겁니다. 음표가 풍부하죠, 아까보단. 요것도 좀 짧습니다.
약간 노래가 스타워즈 그 노래랑 비슷하지 않나요? 그쵸? 예. 이렇게 작곡이 됐는데, 좀 길게 좀 학습을 할 수 있으면 되게 좀 구체적인 음악이 나올 것 같은데, 요 정도밖에 안 나와서 좀 아쉽네요. 일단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객님 거는 2만 번, 그러니까 책을 2만 번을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도 돌아가고 있는데 제가 BGM이 나오면 정말 정말 새로운 좀 특이한 음악이 나올 거거든요. 제가 바로 고객님께 일단 여쭤보고 공개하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작곡하는 AI 아리아였습니다.